여러분, 그 팽디가 입에 수분이 가득한 이유는 아, 물을 마셔서기도 하지만 지금 침이 장난 아니에요. 네. <laughs> 오늘 시식해볼 스페셜 메뉴는 숭어회입니다.
와!
굉장히 어른 입맛, 예, 이십 세기 입맛인데요.
네.
예, 회도 좋아하나요?
아, 저 진짜 회 좋아하는데 근데 숭어회가 어, 무슨 맛이었는지 생각이 안 나요.
음, 네.
저가 광어, 농어 아니면 연어 뭐 이런 거를 항상 시키면 먹었던 것 같아요.
어, 거제도에서 당일 산지 직송을 했습니다, 저희가.
음, <gasps> 거제도요?
예. 네. 어, 저기, 그, 입에 뭐 이렇게 방습제 같은 거 물고 할래요, 오늘?
와. <laughs>
<laughs> 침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치과에서 그 석션 있죠? 석션 좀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잖아요.
아, 정말 지금 수분 느낌이 확 나요. 회를 최근에 누구랑 먹어봤습니까?
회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됐어요.
아, 그래요?
네, 꽃게를 먹었었는데 회는 안 먹었어요.
음흠. 회 먹는 날입니다.
와우, 와우.
네, 묘사를 좀 해주세요.
네, 지금 하얀색 스티로폼, 스티로폼, <laughs>
스티로폼. 자, 스티리폼 아니고요.
스티로폼.
스티로폼.
네, 그게 거기에 들어있어요, 지금. 저 소리, 이, 이 소리 아시죠?
음, 네.
이 소리 아시죠? 네, 제가 개봉해 보겠습니다.
스티로폼까지 에이에스엠알 할 필요는 없어요. 아까 소혜 씨가 회색이라고 칭한 은박 포장을 벗기고 있고요. 네, 비명을 질렀습니다. 자자자자. 방금 뭔가요? 근데 비명 지른 이유가?
저요? 그냥 보여서 회가.
아,
와우! 오! 지금 숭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썰어져 있어요.
이거, 네. 소리를 보여드리지 못해 죄송하네요.
네, 저희 접속자분들께만 어, 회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마침 제 에서 꼬르륵 소리가 이렇게 나죠? 지금 향이 라디오 스튜디오에선 전래 없던 전대미문의 향이 나고 있어서 지금 위가 춤을 추네요, 제 뱃속에서.
음. 지금 거제도에 온 느낌이에요.
음. 생긴 소리 한번 들어보자고. <laughs> 네, 뭐 마신 거 아니죠 지금 물.
일단 회 본연의 맛을 느끼기 위해 간장에 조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아주 이 영롱한 빛깔 좀 보세요, 여러분. 너무 마치 한우 같네요.
숭어회
음!
간장만 살짝 찍어 먹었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아!
횡성숭어인가요? 물어보시면 있고.
진짜, 음! 너무 고소해요. 오, 이게 고소하네요?
아, 고소해요.
네, 고소하네요.
녹나요?
네, 아, 그리고 이게 되게 통통하네요. 그래서 씹는 맛이 아주 좋아요.
음. 입안에 지금 제가 회예요, 회.
입안, 입안이 회라고요?
네.
무슨 말이죠? 무슨, 무슨 의미인지 좀 해석 좀.
네. 와.
진짜 쫀득쫀득한데 녹네요.
그쵸. 네.
씹으니까.
그쵸. 입안이 회죠. 이거 다 드셔봐야 알 수 있어요.
또 그럴 땐 입안이 바다라고 하지 않나요? <laughs> 입안이, 어, 제 입안이 지금 동해 바다가 된 것 같아요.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 입안이 회예요.
<laughs>
아, 입안이 거제 바다라고 정정해 보시죠.
아. 아, 입안이 거제바다 같네요.
그렇죠.
네.
거제 바다가 제 입안에 들어왔어요.
네, 어우.
이래야 되는 건데 제 입안이 회예요.
네. <laughs> 아니, 입 안에 지금 회가 있는 것 같아서 회가 있는 거라니까요.
<laughs> 아, 팽장금의 표현력이군요.
음, 네.
땀을 바로 싸지 않고.
음! 뭐 뭐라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뭐, 껌이라고 할 수도 없고, 뭐.
<laughs> 무슨 회를 먹고 껌이라는 게 무슨 표현입니까?
<laughs> 음.
아, 쫄깃쫄깃하다는 걸 그만큼 표현한 건가요?
네.
저도 정말 너무 맛있네요.
완벽해요. 네.
네.
낚시 가고 싶네요.
네. 아, 속보. 숭어 이퀄 껌. <laughs> 아, 속보. 소혜 도시어부 출연 결정이라고 <laughs> 질문 있고.
아, 저 진짜 잘할 수 있어요.
잡는 게 힘들어요, 그게. 먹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네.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네네네.
네. 제가 쌈 싸드릴까요?
아, 눈을 왜 감아야 되죠?
눈 감아주세요. <laughs>
개인적으로 그 고추냉이 좋아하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뭐 싼 대로 눈을 안 뜨고 바로 먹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아.
음.
네. 제가 드리겠습니다. 곧.
네네. 좀 불안한데? 잠깐만.
그냥 눈 뜨세요.
네.
네. <laughs> 아, 이거 무생채예요.
음, 음.
아니, 코 풀지 마세요. 아니.
어. 아, 지금 제가 그 추한 모습
<laughs> 우세요? <laughs> 울지 마요. 울지 마요.
눈물이 나네요.
이렇게 초고추장이 여기 딱 찍혀 있거든요.
아, 입술에?
<laughs> 네. 나는 오늘 두 개의 눈물을 보았다. 숭어의 눈물, 배성재 오라버니의 눈물. 나는 기뻤다.
사비, 고추냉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사실 다른 분, 사람들보다 좀 많이 찍어 먹는 편인데도, 그리고 코 이렇게 뚫리는 걸 그, 좋아해요, 사실.
음. 네.
그 좀 싸게 먹는 걸 좋아하는데도 방금 거는 너무 셌다.
아.
들이 혹시 손을 댄 게 아닌가. 제작진이 제가 눈 감고 있는 동안 네. 아, 불량스러운 맹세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음, 모르겠어요. 제 손이 움직였어요.
음. <laughs> 제가 사실 그 답쌈을 해드리고 싶은데
아, 네. 괜찮습니다. 저는 쌈을 원래 괜찮아요.
뭘 거절하겠다는 거예요?
네.
<coughs> 어, 힘들어.
아니, 그렇게 많이 안 넣었어요.
어디 갔어?
아니, 딱 봤는데 아까
<laughs>
어디 갔?
참치 넣는 것만큼 넣었어.
<laughs>
아, 살이 크구나 나 이 생각했어.
아, 나 어지간한 와사비 테러에 그렇게 세게 안
뭐 좀 많이 넣는구나.
그만 넣을 줄 알았는데 계속 넣고
나는데
그러니까 아, 진짜 아까 참치 때랑 똑같이.
써놓고 한 세 번 넣었어.
아니 저 좀 과한데 저거.
나, 나 소혜가 독하네 생각해보니까.
아니, 제가 그 기준을 잘 몰랐나 봐요. <laughs> 죄송해요.
와, 거의 독을 탔어 나한테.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진짜 맛있다.
아, 빨리 꺼. 아, 빨리 끄고 회식하자.
<laughs>
소혜가 한 점 줘.
제가 드릴게요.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아니 이거 카메라에.
너 말고.
아,
음, 줘.
아니.
음, 뭐 오바를 해.
아, 난 또, 아, 난 또, 우리가 먹을 차례가 돼가지고.
자, 이렇게 뭐, 뭐 찍어드릴까요? 간장?
김칫국 오지고요.
좀 해봐, 좀 해봐.
오빠, 나 화장, 화장지 좀 줘요.
아.
아파서 그래.
먹고 살아나, 먹고.
음!